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유튜브뿐 아니라 인스타나 많은 미식가분들에게도 정평이 나 있는 고깃집들이 있어요. 신동엽의 인생 안심으로 유명하죠. 청담동 뜨락, 삼각지 일대의 문화를 바꾼 우대갈비의 신화, 몽탄, 삼겹살 최초 미슐랭에 소개됐고 BTS도 먹고 감동했다던 약수역 금돼지 식당까지 많은 분들의 인생 고기를 파는 곳들인데요. 이 세 곳 사장님들이 뭉쳤어요. 이곳 사장님들이 힘을 합쳐 새로운 업장들을 하나씩 오픈하기 시작했는데요. 1차 알고니를 이용한 칼국수집을 이어 이번에 오픈한 곳은 바로 오리구이집이에요. 오리 하면 사실 호불호가 있는 메뉴잖아요. 일반적인 삼겹살이나 소고기처럼 우리가 흔히 즐겨 먹는 메뉴보다는 근교 어딘가 야외 가든 같은 곳에서 날 잡고 맘 잡고 가야 하는 메뉴죠. 그런 오리구이집을 성수동 한복판에 가장 힙한 농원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성수동에 위치한 뚝도 농원이에요. 이곳은 간판이 따로 없어요. 저도 주소지에 도착해서 약간 헤맸었는데요. 성수역 4번 출구로 나오면 독도 참치라는 매장이 나오는데 바로 옆에 주차장이 있어서 이곳에 유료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길로 조금만 내려오시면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요. 간판도 없는데 웨이팅하는 공간이 있어서 찾을 수는 있어요. 매니저님이 앞에서 손님을 관리하고 계시더라고요. 여튼 이런 공간을 자리하고 입구로 들어가다 보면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연탄들이 가득 쌓여 있는데요. 레트로한 느낌을 살리려고 하는 느낌도 물씬 들어요. 그 길로 들어서면 생각지 못한 아주 화려한 공간이 나오는데요. 어떤 분의 포스팅을 보니 롯데월드에서 만나는 신바트 모험이나 해성열차를 타는 기분이라고 하더라고요. 화려한 음악이며 조명까지 정말 이곳이 농원인지 클럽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경쾌한 분위기로 바뀌어요. 테이블 높이와 의자가 왜 산장 같은 곳에 가면 쪼그려 앉는 그런 의자 사이즈인데 이조차도 왠지 이곳의 분위기를 한층 up시켜주는 기분이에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여기 뚝도 농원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아, 농원이라 그래서 농원을 생각했더니 클럽이네. 오늘은 뚝도 농원의 오리구이 시작합니다.
이곳 사장님들이 저번 달에 처음 가오픈을 열어서 지인분들을 초대해 식사를 진행했다고 해요. 지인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잠시 문을 닫고 다시 새롭게 리뉴얼했다고 하는데요. 손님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이렇게 재오픈을 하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은데 정말 대단하네요. 뚝도 농원의 식사 시간은 평일 4시부터 10시, 주말은 2시부터 10시까지고 휴무는 월요일이에요. 지금은 가오픈 기간인데 정식 오픈 시에는 휴무 따로 없이 운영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메뉴는 심플했어요. 오리 로스구이와 주물럭, 오리탕이 메인이고 식사 메뉴와 후식 메뉴가 따로 있어요. 저는 일단 오리 로스구이를 반마리 주문했는데요. 밑반찬은 미리 세팅이 되어 있었고 샐러드라며 양배추 무침을 주셨어요. 밑반찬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소금과 통후추인데요. 통후추를 소금에 절였다고 하는데 이 통후추 자체를 통째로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옆에 있는 건 깻잎으로 만든 페스토인데 이거는 같이 내어준 빵과 싸먹으니 맛있었어요. 그리고 요거! 저는 된장인 줄 알고 그냥 살짝 찍어 먹었더니 달콤한 무화과 맛이 나더라고요. 여쭤보니 무화과와 흑마늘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달콤한 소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빵에 곁들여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옆에는 술빵을 함께 슬라이스해서 내어주시는데 나중에 고기와 함께 구워주셔서 깻잎 페스토나 이 무화과 소스에 곁들여 먹으면 된다고 하고요. 깻잎 장아찌와 이거는 백김치예요. 백김치도 김치 양념장을 따로 주시던데 취향에 맞게 곁들여서 드시면 돼요. 생맥주가 준비되어 있어서 저는 생맥주를 한 잔 주문했어요. 그러는 동안 불판도 같이 준비가 됐고요. 오리로스도 나왔어요. 이곳 불판이 꽤 독특하더라고요. 가장자리가 올라와 있어 가장자리에 고기를 올릴 수도 있고 움푹 파인 중앙에도 고기를 구울 수가 있어요. 오리 고기는 부위별로 준비가 됐는데요.
오리 똥집이고요. 닭똥집이랑 비슷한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는 다리살, 그리고 여기는 가슴살인데.
가슴살과 닭다리살, 그리고 이거는 닭똥집처럼 똥집 부위가 준비됐어요. 부위별 굽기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오리 가슴살은 가장자리에서 구워주셨고 다리살은 중앙에서 구워주시는데요. 처음은 직원분이 이렇게 구워주시고 나머지는 손님이 구워서 먹는 시스템이에요. 가슴살이 먼저 익었네요. 첫 접은 무조건 소금이죠. 고기 잡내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면서 참숯향이 은은하게 배어있어요. 오리 가슴살은 고기 자체가 아주 부드러운 육질은 아니었어요. 씹히는 식감이 꽤 있었고 저는 연육을 조금 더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다리살이 좋아해서 그런지 저는 다리살이 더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쫄깃하면서도 탱글하고 그리고 구운 빵과 싸먹으니 이 조합 좋았어요. 깻잎 페스토를 깔고 양배추 무침도 같이 넣어서 먹었더니 하나의 요리가 탄생하더라고요. 향긋한 깻잎 향과 아삭하고 알싸한 양배추 무침 그리고 참숯향이 배어있는 오리까지 더해져 호불호 없이 가볍게 먹는 타코 같은 조합이네요. 중간에 구워주신 이 오리 똥집은 약간 처음에 조심스럽긴 했는데 의외로 닭똥집보다 잡내가 하나도 없고 아삭쫄깃하고 딱 술안주하기 좋네요. 제가 이날은 따로 와인이나 주류를 챙겨가지는 못했는데요. 여쭤보니 주류 반입은 가능하고 병당 5,000원이라고 해요. 단 와인잔은 따로 준비되지 않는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제가 와인 소개는 오늘 집에서 소개해드릴게요. 두 번째는 오리 주물럭을 주문했는데요. 1인분도 주문이 가능해요. 빨간 양념에 버무린 오리 주물럭인데 저는 이게 더 좋았어요. 불판 중앙에 밑에는 대파를 깔고 양념된 주물럭을 올려주셨는데요. 빨간 고추장 양념과 불향의 조합은 정말 진리인 것 같아요.
불향이 싹 빼어들면서 고추장 향이 훨씬 더 구수하게 올라와요. 매콤한 향은 있는데 양념 맛이 막 강하지는 않고 달콤한 맛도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왠지 생 깻잎이 있으면 싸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나중에 오면 오리 주물럭만 실컷 먹고 싶네요. 마지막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날 좀 늦게 방문을 했더니 라스트 오더 시간에 오리탕을 주문하게 됐어요. 오리탕은 어느 정도 익혀서 나오긴 하는데 테이블에서 다시 적당히 끓인 다음 직원분이 오셔서 먹기 좋게 잘라주신다고 해요. 그런데 이날 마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는 오리탕은 포장을 좀 부탁드렸고요. 집으로 가져가서 다시 오리탕을 준비했어요. 오리탕은 반마리가 들어가 있었고 일반적인 오리탕처럼 들깨나 된장 향이 막 강하지 않아요. 맑은 육수였는데 계속 끓이면서 먹었더니 곰탕처럼 진득한 고기 향이 진하게 우러나더라고요. 오리탕을 먹기 전에 일단 오늘 소개 못해드린 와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예전에 한번 닭 한 마리 집에서 먹었던 피노누아가 있는데 와인만 먹었을 때는 달았거든요. 근데 그 닭 한 마리 칼국수와 먹는 순간 너무 와인의 단맛은 줄어들면서 와인 향이 확 피어난 느낌이 들었던 와인이 있어요. 한 명 남았는데 제가 그거 한번 찾아와봐야겠다. 잠깐만요.
호주의 피노누아인 바소필립의 크라운 프린스 피노누아예요. 이날 오리탕과도 무난했던 마리아주를 보여줬어요. 백숙과 함께했던 그날의 감동은 아니었지만 여튼 피노누아와 이런 백숙과 오리탕의 궁합이 좋더라고요. 이 와인은 가벼운 피노누아의 바디감은 가지고 있으면서 살짝 디저트 와인 같은 그런 향과 단맛이 있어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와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시 오리탕으로 넘어올게요. 이 국물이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매력이 있더라고요. 뼈와 고기에서 우러나는 그 진한 오리 향이 아주 깔끔하면서도 깊이가 있는 게 아, 이게 진정 오리탕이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사실 오리고기를 평소에도 좋아해서 그런지 들깨나 된장처럼 부재료 맛이 강한 오리탕보다 이렇게 오리 맛을 그대로 살린 오리탕이 훨씬 더 좋았어요.
찍어 먹는 소스를 안 줬네. 아, 아쉽다.
제가 오리탕 포장을 부탁드렸을 때 아직 가오픈 기간이라 포장 용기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며 양해를 구해주셨어요. 매장에서는 나올 때 오리고기를 찍어 먹는 소스가 따로 준비해 주셨던 것 같은데 다음에는 매장으로 다시 오리탕을 먹으러 가야겠네요. 마지막 식사로 오리죽을 하려고 하는데요. 매장에서 오리탕을 시키면 죽이나 면을 선택해서 준비해 주신다고 해요. 저는 이렇게 오리죽을 할 재료를 받아왔는데요. 남은 오리살을 잘게 잘라서 육수도 준비했어요.
익힌 찹쌀과 야채를 준비해 주셨고요. 육수를 약불로 끓이면서 오리죽을 만들었어요. 오리탕을 오래 끓여서 그런지 육수 자체가 너무 좋아서 죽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혹시 집에서 나중에 포장해서 오리탕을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육수를 푹 끓여서 면도 따로 준비해서 면도 먹고 오리죽까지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뜨락, 몽탄, 금돼지 식당의 사장님들이 뭉쳐서 만든 성수동 뚝도농원을 다녀왔는데요. 일단 오래된 건물을 개조해서 간판도 없이 농원이라는 타이틀로 궁금증을 자아낸 첫 스타트부터 들어서는 순간 매료되는 이 몽환적인 실내 분위기까지, 거기에 낮은 의자에 쪼그려 앉아 도란도란 음식을 먹는 정겨움까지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근교에 멀리 가지 않아도 이제 서울에서 만나는 맛있고 건강한 오리 고기와 요리들을 맛볼 수 있는 굉장한 곳이 또 하나 탄생했네요. 더운 여름이 벌써 지나가듯 이번 주가 벌써 입추였는데요. 맛있는 식사하시고 마지막 여름까지 건강하게 잘 나시길 바라며, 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